진료실의 박선생 77번째 이야기 머그잔과 맥주잔입니다. 비뇨기과에 진찰을 받아오는 남자 환자들 중에 질병 치료를 제외하고는 가장 많이 상담하는 내용은 크기입니다. 우리나라 사람은 크기에 매우 민감합니다. 이런 문제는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라 전 세계 남자들의 고민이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유독 더 민감합니다. 큰 사람은 목욕탕에서 다리를 대자로 벌리고 아무 곳에서나 잠을 자지만 작고 볼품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한쪽 끝에서 안 보이게 옆으로 자거나 엎드려 잠을 자고 대자로 자더라도 수건이나 바가지로 가려서 못 보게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의 크기에 대한 콤플렉스는 병적이고 크기를 비교하는 대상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기껏 크기를 비교하는 대상이 목욕탕과 야동입니다. 목욕탕에서 자기가 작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몸을 펼치고 활보를 하겠습니까? 야동에서 작은 사람이 남자 주인공으로 나오겠습니까? 물론 작은 고추가 맵다라는 메시지를 주기 위해 나올 수도 있지만 제작자가 그런 위험 부담을 가지고 야동 제작을 하지 않습니다. 병원에 와서도 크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여기만 크게 해달라, 아니면 저기는 늘게 해달라 등등 요구하는 사항도 많습니다. 성기를 크게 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병원에서 현재까지 음경 확대를 목적으로 이용되는 방법으로는 개발된 순서대로 나열하면 실리콘 링 삽입술, 자가진피 이식법, 저장진피 이식법, 자가조직 배양을 통한 음경 확대술 등이 있습니다. 가장 고전적이고 지금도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인 실리콘 링 삽입술은 1950년대에 미국 의사인 고드윈 등이 먼저 시술하였고 1960년대 말부터 실리콘 성분의 보형물이 발달되어 현재 이르고 있고 국내에서는 80년대 초반부터 음경 확대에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리콘 링 삽입술은 시술이 간단하고 가격이 저렴하고 합병증이 적으나 질감이 딱딱하고 느껴지고 음경 모양이 부자연스러운 단점이 있습니다. 자가진피 이식법은 90년대에 많이 사용된 방법인데 자기의 신체 일부의 지방 조직을 음경에 덮을 만큼 채취하여 이를 음경의 피하에 이식해주는 수술로 가장 생리적인 수술이지만 회복시간이 오래 걸리고 피부괴사, 착생 실패, 피하 지방의 흡수에 의한 성기 모양의 부자연스러움, 진피지방 채취 부위가 흉터가 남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장진피 이식법은 10년 전부터 사용된 것으로 인체 조직을 산포한 것으로 시술이 자가진피 이식술보다 간편하고 흉터가 남지 않아 사회생활에 전혀 지장이 없는 반면 확대 효과가 자가진피 이식법에 비해서 다소 떨어지고 시술비가 비싼 단점이 있습니다.
조직배양을 통한 음경 확대술은 이론적으로 가장 이상적인 수술이나 현재 조직배양은 다양한 연구 중에 있으며 실용화되기에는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요즘에 나온 방법 중에 필러처럼 액체를 음경에 주입하여 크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시술 간편하고 확대 효과가 좋고 회복이 빠르나 필러 흡수가 잘 돼서 재수술이 필요합니다. 이렇듯이 성기 확대는 다양한 방법이 있으나 어떤 방법도 일정 크기 이상으로 크게 할 수는 없습니다. 자두를 사과 정도로는 만들 수는 있지만 땅콩을 수박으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근데 너무 크게 만들면 부인이나 여자친구와 궁합이 안 맞아 결국은 제거를 하고 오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환자들은 병원에 오면 가능하면 큰 것을 해달라고 합니다. 하지만 병원에서는 성기를 전문으로 치료하는 곳이므로 크기도 중요하지만 부작용이 없고 후유증이 없는 정도로 크게 만들어줍니다. 너무 크게 만들면 피부 괴사가 잘 일어나고 모양이 이상해지기도 하며 사용에 문제가 많아 다시 교정을 받아야 하므로 가능하면 환자와 상의하여 적당한 크기를 만들어줍니다. 이런 병원의 정당처사가 싫은 환자나 아니면 우연히 술을 먹고 즉흥적으로 친구들끼리 파라핀 혹은 바셀린을 주입하여 음경 확대를 하는 일도 있습니다. 파라핀은 액체 상태로 주사기에 넣어 음경 피부 밑으로 쉽게 피부에 주입할 수 있어 암암리에 많이 시행되어 심각한 부작용을 야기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특히 지나친 확대 욕심으로 많은 양을 주입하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하기도 합니다. 양을 자제하지 못하고 좀 더 좀 더 하면서 많은 양을 넣게 되면 성기가 풍선만하게 됩니다. 그런데 바셀린이나 파라핀은 액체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고 성관계를 할수록 주입 부위가 점점 커지면서 퍼져나가게 되고 피부에 장력이 작용하게 되면 피부가 벗겨지고 염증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감염된 모든 피부를 없애줘야 하고 피부가 모자라면 음낭이나 넓적다리 등에서 피부를 이식하는 수술을 해줘야 합니다. 피부를 이식하면 피부의 색깔이 음부와 다리가 달라서 얼룩져서 보이므로 속칭 얼룩이라고 부릅니다. 어떤 사람은 염증이 심하게 생겨 몸속으로 파급되어 패혈증이 오기도 합니다. 얼마 전 모 배우처럼 파라핀에 의한 감염으로 입원하여 텔레비전 드라마가 결방하는 사태가 나기도 했습니다. 물론 보도에는 바이러스 감염으로 입원했다고 했는데 무슨 바이러스 감염에서 배농을 하고 수술하는지요. 숨기려고 했지만 문제의 답을 적어준 꼴이었습니다. 어느 날 유명 의류 대리점을 경영한다는 남자가 진료를 받으러 내원했습니다. 아마 남자들이 부러워하는 직업 중에 하나가 유명 의류 매장을 가지고 있는 남자입니다.
대부분의 유명 의류 매장은 여자 손님이 많아서 남자 사장이 나와 있으면 여자 손님들이 싫어하기 때문에 주로 사모들이 나와 있고 남자는 주로 아침 저녁에 셔터맨만 하고는 낮에는 골프장, 밤에는 술집을 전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성적 욕구가 많고 관심이 많은 편입니다. 이 환자가 병원에 온 이유는 몇 년 전에 집어넣은 바세린을 제거하기 위해 내원했습니다. 너무 커져서 발기조차도 힘들어서 조금 제거를 원했습니다. 바지를 내려보도록 했습니다. 크기가 머그잔만 했습니다. 크시네요. 환자는 나의 말을 들으면서 씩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근데요, 새로 생긴 여자친구가 너무 아파해서요. 좋은 크기를 줄였으면 해서요. 부인과는 트러블이 없으세요? 부인은 만족한데요. 갑자기 너무 커서 결혼 상대가 없었다는 신라 경문왕의 이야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아마도 그 환자의 부인은 전생에 경문왕과 결혼한 왕비일 것입니다. 환자는 머그잔 경계를 맥주잔으로 만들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바셀린 제거술의 기본에 대해서 말해주었습니다. 바세린이 닿는 피부는 모두 제거하고 심하면 피부 이식을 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환자는 고개를 숙이고 자기 것을 바라보다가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마누라가 싫어할 텐데. 조금 더 생각하고 오겠다고 말하고는 집으로 돌아왔고 며칠 후 부인과 함께 다시 내원하여 상의를 했으나 결론을 내지는 못했습니다. 며칠 후 다시 내원해서 나중에 바셀린 제거를 하기로 하고 귀두 확대술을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환자 상담 후 필러를 주입하는 시술을 해주었습니다. 머그잔에 뚜껑까지 만들어준 꼴이었습니다.